그 다음에 상속받은 농지는 어쨌든 간에 좀 잘 관리하시고, 아까 얘기했지만 예, 그 입증 자료 챙기는 거를 놓치지 마세요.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, 그 서류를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근데 많이들 놓치고 계시다, 그 얘기예요. 아, 그 다음에 그 농지은행에 위탁하는 것 때문에 요거 했는데요. 농지은행에 위탁을 하면 위약금 때문에 그랬는데 위약금 별로 안 나와요. 문제는 임대차 하고, 임차하고 계신 분하고의 그 협의 과정에서 그러니까 문제지, 농지은행에 대한 위탁, 위약금은 별로 얼마 안 돼요. 근데 어차피 농사 짓는 분하고는 개인적으로 하나 근로 하나 어느 정도 합의를 하고 또 조금 줘야 되고, 그러니까 염려 말고 농지은행에 하시라는 거예요. 농지은행에 하면 위약금 때문에 많이들 뭐 겁내고 안 하시는데 그러진 마셔라 그런 얘기고, 농지법 개선에 대한 거 다시 한번 보면 어, 심사를 강화한다 그랬으니까 요 부분, 그 다음에 주말 체험용 농지가 비사업용으로 간다는 거, 비사업용으로 간다는 거. 근데 재촌작용 지역에 있어요. 주말 체험용 농지인데 재촌작용 지역에 있어요. 농지원부 농업경영체는 없습니다. 그런데 내가 농사진 서류 있죠. 작용하는 서류 다 갖추고 있으면 이것도 사업용이에요. 면적에 상관없습니다. 사업용이고, 저것도 팔 년 이상을 하시면 양도세 감면 받을 수 있어요. 면적이 삼백 평이 안 된다 그래서 양도세 감면을 못 받거나 사업용으로 인정을 못 받거나가 아니에요. 다 받아요. 다만 입증 서류가 농지 원부라는 게 없고 농업경영체 등록이라는 게 없고 조합원 등록이 없고 요런 거가 없는 것뿐이에요. 그러니까 나머지 서류를 더 많이 갖춰야 되겠지 내가. 그래서 제가 그 엊그저께 유튜브에서도 입증 서류 할 때 얘기했는데, 백 퍼센트를 한 번에 사서 십 년 동안 나눠 쓰는 게 담당자가 인정하기 쉬우냐, 열 포씩을 매년 사는 게 더 인정을 받겠느냐, 열 포를 사는데 봄에 세 포 사고 중간에 한 포 사고 중간에 한 포 사고 중간에 한 포 사고 이렇게 열 포를 일 년에 서너 번에 나눠서 십 년 동안 사는 게 담당자가 농사졌다고 더 인정을 할 거냐.
세 번째 게 더 인정받기가 쉽죠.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농, 주말 체험영농 면적 적은 걸 갖고 할 때는 조금 남보다 더 많이 그런 거에 신경을 쓰셔라. 그 다음에 빼도 박도 못하는 서류가 판매 실적이에요. 가장 세무서에서 인정을 잘해주는 게 판매 실적이에요. 판매 실적이다 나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작물을 심었다고 이제 하잖아요. 무슨 작물을 심었다고 그러면 거기에서 난 작물을, 거기에서 난 작물을 어디다 개통출하를 할 수는 없잖아요. 면적이 조그마니까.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웃집은 안 돼요. 이웃집은 안 되고 내가 제천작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좀 떨어진 도시에 있는 친구가 됐든 부모님이 됐든 누구가 됐든 한테 거기서 생산된 거를 택배로 보내주셔라. 그 얘기. 택배로. 택배 영수증을 첨부를 하면은 거기에 품목과 수량이 들어가요. 그래서 내가 농사를 지은 걸 어떤 걸 지었다고 내가 주장을 하려고 그럴 적에 그거에 대한 영수증을 그렇게 확보를 몇 개 더 해 놓으셔라, 그런 얘기예요. 요 상속농지 이거 작용하지 않으면 이거 처분하겠다는 거고, 임대차 뭐 이건 다 똑같은 얘기고, 당분간은 농지 매물이 늘고 가격도 하락할 수 있어요. 예. 지금 현재 약간 정체되고 있습니다. 계속 올랐었는데, 예, 올 여름부터 지금 정체되고 있고 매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물 문의가 많이 있고, 예, 그래서 그 당분간은 그런 거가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내년 초가 되면서 한두 사람이 이제 비사업용 토지를 팔고 나면 어, 난리가 났다고 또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늘도 두 분이 비사업용 토지는 장기보유공제 안 되는 거 아니냐. 사업용으로 해도 팔 년 이상 농지은행에 맞추, 맞추, 맡기면은 사업용이 되는데, 사업용이 되는 순간에 장기보유공제도 되는 거예요. 세율도 얕아지고. 이건 같이 가는 겁니다. 비사업용에 대해서 장기보유공제도 안 되고 세율이 높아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또 그런 얘기들이 막 나오고 이러면 의외로 매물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. 내년에는. 그래서 내년 겨울 이후에 좋은 물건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폭락을 한다 개념보다는 좋은 물건을 잡을 수 있다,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라.
에, 농지 투자는 농지 소유자는 죽을 때까지, 그러니까 처분할 때까지 재촌작용을 하셔라 그런 얘기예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업용으로 전환을 하는 걸 하고, 농지은행 위탁을 내가 직접 못한다면 위탁을 하는 방법을 찾아라. 그 다음에 장기 보유하는 데 있어서는 자격만 하면 되니까 큰 문제 아니고, 에, 금년하고 내년 이후에 좀 추가 구입하는 거. 금년은 내가 보니까 별로 추가 구입이 필요가 없고 내년 이후에 추가 구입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언제나지만 레버리지 투자를 부담되게 하고 있다면 좀 줄이세요. 그 다음에 신규 투자자면 올해 농업인을 만들거나 꼭 농업인을 못 만들더라도 농지를 좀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 왜냐면 농지는 지금 확보했다 내년에 농업인을 만들어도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좋고, 지금부터 내년까지는 호시탐탐하면서 좋은 물건을 갖추시고, 특히나 이 투자에 대한 거, 투자에 대한 거, 이 농지 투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입에서부터 처분까지 전체적인 과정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그걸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장기적으로 재촌작용하면서 중간에 배우자 증여나 이런 것들도 좀 해보시라 하는 거고.